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예배 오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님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말씀 같이 볼게요. 말씀은 다니엘 말씀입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 절 읽고요. 여러분이 한 절 읽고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새해가 벌써 열흘이 지났죠. 네. 하루하루 지나가는 거 보면 참 속도가 무섭습니다. 그렇죠? 어, 네, 지난주부터 제가 여러분과 말씀을 나눌 때 어, 올해는 우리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이 수요 기도 예배 때는 이 기도에 관련해서 여러분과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다니엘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뭐 다니엘의 기도는 너무나도 유명한 기도 아니겠습니까? 오죽하면 어, 한국에서는 어, 작정 기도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십일 일 작정 기도 들어보셨죠? 네, 새일의 기도. 저는 새일의라고 해가지고 아, 새로운 시작할 때 새일의 기도인가 보다. 왜냐하면 이 한국에서는요, 이 매년 연초만 되면 이 기도회와 부흥성회가 엄청 열려요. 근데 꼭 이때 뭘 하냐면 이 새일의 기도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아, 새일의 기도는 새해에 하는 기도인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연초만 되면 그렇죠. 한국에 있는 교회와 기도원들이 바빠요. 부흥회다, 기도, 부국성회다, 뭐 등등 이 기도의 바람이 막 불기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 아마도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해가 됐으니까 그래 좀 영적인 생활, 경건한 생활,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좀 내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 믿음이 조금은 성장하고 성장만 오는 것이 아니라 성숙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결단을 하고 작정 기도를 하게 되지요. 그래서 금식 기도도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죠? 새해 맞아 금식을 기도하는. 네. 보니까 아까 보지는 못했는데 어떤 타이틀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삼 일만 기도하면 몸에, 아, 삼 일만 금식을 하면, 굶으면, 내장을 비우면 몸에 변화가 일어난다. 네, 삼 일만 금식 기도하면 몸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변화도 있지 않을까요? 네. 저도 참 금식 기도를 못하는데요. 네. 예, 금식을 한번, 한번 언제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어, 말씀을 나눌 때 한번 왜 우리가 금식해야 되는지 또 한번 말씀을 또 알려드릴게요. 어, 이렇게 우리 금식 기도도 할 수 있고요. 작정 기도를 하게 되고 아니면 새벽 기도를 하게 되는 등 이런 기도의 자리를 찾아서 나아갑니다. 우리 환경과 상황에 맞는 기도를 하게 되죠. 근데 이 기도는요, 일회성에 그치는 기도가 아니에요. 계속 이어지고 꾸준히 규칙적인 또 정규적인 어, 이런 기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일회성, 작심 삼 일에 끝나는 일회성이 아니라 이 결단과 다짐이 어, 그냥 삼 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과 일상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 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이가 보여준 기도가 어떤 기도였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또 그런 기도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좀 뒤에서 채찍질도 좀 하고 또 당근도 좀 주고 또 서로 격려하고 또 세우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니엘은 우리가 많이들 유명합니다. 예, 지혜로운 사람이죠. 근데 이가요, 어, 이스라엘에 있다가 유다에 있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근데 이 끌려가는 이때가 어린 아이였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은 귀족 신분이었습니다. 그 왕궁에서도 귀족 신분으로 정말 잘 자랄 수 있는 인재였던 것이죠. 근데 이것을 바벨론이 알았어요. 바벨론의 그 정책은 무엇이냐면 그 각 나라의 뛰어난 인재들을 포섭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국의 이 바벨론의 문화와 교육을 통해서 이들을 세워가고 이들이 이 바벨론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좋은 일꾼으로서 어, 세워가려는 그런 의도에서 똑똑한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바벨, 어, 이 다니엘과 그 세 명의 친구도 동일하게 그렇게 붙잡혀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어려서부터 문화와 교육, 이방의 문화와 교육을 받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왜 조기 유학을 보내요? 왜 어려서부터 왜 영어를 공부하려고 많이 합니까? 그게 평생 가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어려서부터 그 세뇌당한 저는, 그리스도교에 세뇌당한 저는 다른 네, 종교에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 계시지 않아요? 네. 저는 태어날 때부터 종교의 자유인 국가에 태어났지만 우리 집은 종교의 자유가 없는 집에 태어나서 계속 종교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게 감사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것처럼 어려서부터 믿는 거와 큰 다음에 믿는 게 좀 다르다라는 거예요. 어긋난 길로 가도 돌아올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처럼 어, 이 바벨론도 그건 너무 잘 알았어요. 그래서 바벨론에 끌어오는 이 사람들은 정말 뛰어난 현자들, 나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어린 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들이 교육을 받고 문화를 습득을 합니다. 그런데요, 다니엘에게 있어서 버리지 못한 것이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건 다니엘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의 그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죠. 이미 앞선 이야기가 여긴 등록되어 있지 않았, 우리는 있지는 않았지만 그 앞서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의 풀무불에, 풀무불 아시죠? 뜨거운 용광로와 같은 그런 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이유는 그거예요. 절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거기에 풀무불에 들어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털끝 하나 상하지 않았죠. 자, 이런 것들을 보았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구나, 나도 믿을 수 있겠지만 여기서 내가 믿음 지키기란 정말 결코 쉽지 않겠구나. 내가 기도하는 거 실수, 실, 어, 계속 끝까지 하는 게 힘들겠구나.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다니엘은 끝까지 기도를 하죠. 근데 이 모습을 본 이 바벨론에 있는, 이 메대에 있는 사람들이 시기 질투하는 것이죠. 왕이 다니엘을 너무 사랑해요. 근데 저 사람은 이방 사람이 히브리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하면은 꾀임에 빠뜨릴까 생각해보니까 이가 동일하게 하루에 세 번 창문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 보인 거예요. 야, 이제부터 이 왕에게 이런 칙령을 내리게 해서 제가 왕의 명령을 범하게끔 만들자라는 계책을 내죠. 그래서 왕에게 요청을 합니다. 뭐라고요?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신에게 절하는 것, 기도하는 걸 금하십시오. 만약에 그러면 사자굴에 던집시다. 그럼 왕은 좋은 거예요. 왜? 왕을 찬양하고 왕을 높여주고 왕에게 기도하고 왕에게 신처럼 막 받들어주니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보니까 다니엘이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다니엘은 결코 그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요, 그런 상황 속에도 기도 생활을 지속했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그 왕의 명령 때문에 사자굴에 빠지게 돼요. 빠지게 되지만 사자들이 그 다니엘을 먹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다니엘을 지켜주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의 시대까지 형통한 지도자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대한민국도 요즘 정권 교체가 많이 심하잖아요. 어, 대통령이 바뀌면 참모진이 싹 물갈이가 가죠. 고대도 마찬가지예요. 왕이 바뀌면 참모진들이 싹 바뀝니다. 근데 다니엘은요, 세 명의 왕이 바뀔 동안 그 자리를 지켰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뛰어나고 그와 함께한 지혜가 얼마나 출중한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과연 이가 그런 것만 있었냐라는 것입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다양한 기도들이 많이 나와요. 모세가요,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밤새 기도합니다. 히스기야가 어떻게 해요? 그가 죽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벽면을 향하여 고개를 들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성경에 많이 보면 이 기도의 모형들이 참 많이 보여집니다. 또 예수님의 기도한 모습 속에서 철야 기도가 있죠. 또 새벽 기도도 또 거기서 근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모여서 합심으로 많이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드리는 장소에 따라서 성전에서 기도할 수 있고요. 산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요. 또 조용한 골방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그 장소, 나만의 기도할 수 있는 장소를 갖는 것 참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이든 차 안이든 또 뭐 식탁이든 부엌이든 어느 곳이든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읽은 말씀 육 장 십 절을 보니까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전에
아멘. 어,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법령이 떨어졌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이 법을 어기는 일이 되었습니다. 이 법을 어긴 자들은 사자굴에 던져 죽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요, 뜻을 정하여 한 이 기도 생활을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작정했던 그 기도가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사자굴에 던지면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정기적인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요, 적어도 자신만의 기도 자리가 있어야 되고요. 또 그곳에서 어, 기도할 때 하나님과 친밀한, 그리고 또 그것을 정말 목숨과도 귀하게 같이, 목숨과도 같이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 것처럼 우리 또한 기도의 시간을 드릴 때, 우리의 삶의 일과 속에서 기도의 시간을 드릴 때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삶이 세워지게 되는 것이고, 그 영적인 삶을 통해서 우리 육신의 삶까지도 영향을 받고 하나님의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가요, 오늘 이 기도를 드립니다. 근데 뭐라고 기도하냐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께 감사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내일 당장 사자굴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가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기도하는 사람의 능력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요, 힘들다고 어렵다고 해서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불만불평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더 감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다니엘은 또 어떤 기도를 드렸냐면요, 어, 구 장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이때는요, 지금의 왕이 아니라 다리오 왕 때예요. 이 전 왕 때입니다. 근데 이때 예루살렘이 칠십 년 동안 황폐하게 버려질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이미 지금 이스라엘은 멸망했지 않습니까? 황폐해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게 칠십 년이나 지속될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을 깨닫고 다니엘이 한 것이 무엇이냐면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때 드린 이 금식 기도는 무엇일까요? 예전에 금식 기도하시는 분들을 보게 되면 어떤 특별한 작정하기 위해서 기도했다기보다도 내 몸에 있는 때를 벗어내기 위해서, 그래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철저한 회개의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특별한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이들이 첫 번째 하는 것들은 무엇이었냐면 이 죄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식할 때는요, 정말 결단이 있어야 되고 정말 필요할 때 하는 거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서기 위해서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하나님께 뭔가 내 뜻을 좀 알아주십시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들어주십시오, 예, 이런 어떤 행위, 뭐 명분, 공로를 쌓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내가 아무 흠도 없고 때 없는 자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십 장 삼 절을 보게 되면 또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이때는 고레스 왕이 다스리던 해가 됐어요. 다니엘에게 환상이 있습니다. 환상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세요. 그 환상은 다름 아닌 전쟁의 환상이라는, 환상이라는 것이에요. 전쟁의 환상을 보고 나서 마음의 슬픔이 가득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일 일 동안, 새 이레 동안 좋은 음식을 거절하고 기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요, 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고행의 기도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떤 기도였을까요? 앞으로 두려움에 대한, 앞으로 일어날 것들에 대한 두려움의 기도, 두려운 미래를 준비하는 기도라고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좀 더 확대 해석을 하면 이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지금의 나라 문제도 있지만 앞으로의 나라가 정말 잘 되기를 원하는 것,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져가는 것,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역사적인 과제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 가정과 내 이웃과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이 땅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전 열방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국제 정세에 우리가 또 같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지 않습니까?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이 전 세계의 팬데믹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마땅히 해야 할 우리 기도의 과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기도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기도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뭘까요? 그것은 시간을 내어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쁩니다. 기도할 수 없습니다. 바쁜 가운데도 시간을 들이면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다니엘이 보여준 기도의 모범은요, 하루에 세 번씩 그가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일과를 멈추고, 특히 이슬람 교도들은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하루에 다섯 번 그 시간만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도한다라는 것. 네. 그들의 열정은 정말 대단하고 그들의 신앙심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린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아요? 아이, 뭐 그냥 아무 때나 하면 되지. 하지만 그 시간을 내어드린다는 그 마음의 중심은 우리가 어쩌면 본받아야 될 줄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우리는요, 내 삶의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주일날 또 예배 시간에 그냥 나오지 않고 헌금을 가지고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내 시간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의 헌금 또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삶의 헌금 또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내 일상의 시간을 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아, 일주일에 주일 한 번 하루 꽤 가면 되지, 교회 가면 되지, 왜 뭐 맨날 이렇게 될 수 있냐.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은 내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라고 허락하신 이 시간의 테두리 안에서, 시간과 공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몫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에 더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드리기 위해서는 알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뭘 바라시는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 삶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으로 바꿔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운전하고 저렇게 운전해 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삶, 저와 여러분의 이 삶이 내 삶이 아닌 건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바 된 이 삶, 내가 하나님께 내어드린다 한들 아깝지, 아깝겠습니까? 아깝지 않지 않습니까? 그처럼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삶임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 생활을 통해서요, 우리는 온전한 영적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상에서 온전한 영적, 영적 생활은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가을쯤 되면 많이들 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여름철 지나면 가을에 많이 이게 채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무도 나오고요, 깻잎도 나오고요, 오이도 나오고 마늘도 나와요. 그걸로 뭐 하세요? 장아찌 담그시죠? 그쵸? 네. 이 장아찌를 담급니다. 이것이 장아찌는 그냥 하루 이틀 둬서는 맛이 없어요. 오래 묵혀야지 맛이 있습니다. 근데 이 채소가 갖고 있던 이 본래의 맛을 잃어버립니다. 간장이나 된장이나 고추장 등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본연에 있는 맛이 다 사라지고 푹 절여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상을 기도의 항아리에 담가 놓는 성도는요, 기도의 맛이 깊게 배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본래의 모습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푹 절여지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본래의 속성이 사라지고 그 기도하는 사람으로, 기도의 색깔로, 기도의 향기로, 기도의 맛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장아찌가 어떻게 되지 맛있다고 말하죠? 숙성돼야지 맛있다고 하죠. 숙성을 거꾸로 하면 뭐가 되죠? 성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기도의 맛, 기도의 색깔, 기도의 향기로 변화될 때 우리는 온전히 성숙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을 기도로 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로 정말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모든 뜻을 이루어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